오늘은 2023년 5월 31일까지 신고하지 않으면 최대 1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필수 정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제도는 2021년 6월 1일부터 시행되었는데 제도가 원활하게 시행되도록 하기 위해서 2년간의 계도기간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벌써 2년의 계도기간이 끝나가는데요. 신고 대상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 31일 이전까지 서둘러 신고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6월 1일부터 잘 신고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문제는 계도기간을 줬다고 해서 2년간 신고하지 않은 건 봐주겠다는 게 아니고 다가오는 5월 31일까지 신고하지 않으면 2년간 신고하지 않은 것까지 소급해서 최대 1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다가오는 5월 31일 이전까지 꼭 신고하셔야 하는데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혹시 임대차 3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임대차 3법은 2+2라고도 불리는 계약갱신 청구권과 계약갱신 시 임대료 상승폭을 직전 계약 임대료의 5%로 제한한다는 전월세 상한제, 그리고 주택임대차 계약을 맺으면 30일 내로 계약 당사자와 보증금, 임대료, 임대기간, 계약금, 중도금, 잔금 납부일 등 계약사항을 의무적으로 지자체에 신고해야 하는 전월세 신고제를 말하는데요. 이 제도는 2020년 7월 31일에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가, 다음 해인 2021년 6월 1일에 전월세 신고제 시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전월세 신고제를 두고 말이 많은데요. 더 많은 세금을 걷기 위해서가 아니냐는 의견과 신고하기가 번거롭다는 의견 등 다양한 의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월세를 신고함으로써 한편으로는 임대차 3법 중 나머지 두 가지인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를 더 잘 시행하기 위함이기도 하기 때문에 번거롭더라도 신고해야 하는 것이고, 이제부터는 30일 내에 신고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되기 때문에 전입신고와 확정일자와는 별개로 잊지 말고 꼭 신경 써서 신고하셔야 합니다. 그럼 신고 대상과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고주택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모든 주택을 말합니다. 신고지역은 수도권 전역, 광역시, 세종시, 제주시 및 도외 시 지역이며 임대차 거래량이 적고 소액계약 임대차 비중이 높아 신고 필요성이 낮은 도지역의 구는 신고지역에서 제외됩니다. 신고금액은 임대차 보증금 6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또는 월차임 30만 원을 초과하는 임대차 계약입니다. 따라서 둘 중 하나에만 해당하셔도 꼭 신고해 주셔야 합니다. 또 신규 계약이나 갱신 계약뿐만 아니라 해지의 경우에도 신고를 하셔야 하는 점 잊지 않으셔야 하고, 다만 계약 금액의 변동이 없는 갱신 계약의 경우에는 신고 대상에서 제외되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월세 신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신고 의무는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에게 있으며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 공동으로 신고하셔야 하고, 위임받은 사람이 있다면 위임자가 신고도 가능합니다. 신고 장소는 주택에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통합 민원창구에서 가능하고, 혹시라도 직접 가기 힘든 경우 온라인으로도 온라인의 경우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에 접속하셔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후 주소 및 면적뿐만 아니라 방수, 임대료, 계약기간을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인터넷에 서투신 분들은 직접 주민센터에 방문할 경우 계약서만 있으면 비교적 간단하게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직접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전월세 계약 신고는 2023년 5월 31일까지 마쳐야 하며 미신고 또는 신고하지 않거나 거짓 신고 시 최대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신고하지 않으신 분들은 서둘러 신고하시는 거 잊지 않으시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